컴퓨터 따돌림 당하는 세대를 위한 스마트폰 배움터 컴따 선생입니다. 스마트폰 사용 중 갑자기 터치가 먹통되거나 꼭 눌러야 반응하거나 터치가 느려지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글자를 입력하려고 누르는데 자판이 안 눌러지거나 화면 넘기기가 잘 안되거나 전화받기가 안 눌러지는 경우 등 답답했던 경험들 있으시죠? 이런 터치 문제는 대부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비스 센터 가기 전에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터치 오류 문제 해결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따라해 보시죠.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갤럭시폰 원유아이 칠 점 영 기준으로 기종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첫째, 스마트폰을 재부팅 해보세요. 가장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측면 버튼과 볼륨 아래쪽 버튼을 동시에 칠 초 이상 누르게 되면 강제 재부팅이 됩니다. 일시적인 오류일 경우 재부팅만으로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화면 보호 필름을 제거해 보세요. 화면 보호 필름이나 강화유리가 터치 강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너무 두껍거나 기포가 낀 보호 필름은 터치를 방해할 수 있죠. 특히 삼성에서 인정하지 않는 제품의 경우 터치 인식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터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 폰 화면의 이물질을 제거해 보세요. 화면이나 손에 물기, 먼지, 기름 등의 이물질이 묻어 있으면 터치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깨끗한 마른 천으로 화면과 손을 닦아주세요. 위의 기본적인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면 갤럭시폰 설정에서 터치 관련 옵션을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화면 보호용 커버를 사용하고 있다면 터치 민감도를 높여보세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요. 우측 상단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디스플레이 터치하고요. 터치 민감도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화면 보호용 커버를 사용할 때도 터치가 입력되도록 터치 민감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죠? 터치 민감도를 켜줍니다. 강화유리 필름 쓴 분에게 효과적이죠?
설정에서 터치 관련 옵션이 의도치 않게 바뀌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다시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요. 우측 상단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접근성 보이죠? 접근성 터치하고요. 입력 및 동작 터치합니다. 길게 누르기 반응 시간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길게 누르기로 인식할 수 있는 누르기 시간을 설정한다고 그랬죠? 길게 누르기 반응 시간 설정 버튼 터치합니다. 길게 누르기로 인식할 수 있는 누르기 시간 설정값이 보이는데요. 너무 길면 반응이 늦고 너무 짧으면 오동작 가능성이 있죠. 여기 기본값으로 설정된 영 점 오 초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최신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하여 오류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요. 우측 상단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터치하고요. 다운로드 및 설치 터치합니다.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있죠. 최신 소프트웨어라고 나타났죠. 이렇게 나타나지 않을 경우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줘야 합니다. 최신 소프트웨어는 버그 수정 및 성능 개선이 포함될 수 있으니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터치 스크린에 문제가 있는지 진단해 볼 수 있는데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요. 우측 상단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디바이스 케어 터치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가진단 보이죠? 자가진단 터치합니다. 휴대전화 진단 터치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뒤로 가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여기서 진단 중지를 터치하고요. 여기 항목 중에서 쭉 보시면 터치 화면이라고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손가락을 사각형에 대고 움직여 빈칸을 모두 채우라고 하죠. 손가락으로 선을 따라 그리면서 테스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쭉 그리셔도 되고요. 어, 한 칸 한 칸 이제 터치하셔도 되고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터치가 다 끝나면 정상이라고 이렇게 나타나야 합니다. 모두 터치가 되면 이렇게 정상으로 나온다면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이 외에도 특정 앱으로 인해 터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안전 모드로 진입해서 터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고, 공장 초기화 방법도 있습니다만 위의 방법들을 모두 시도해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기기 하드웨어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가까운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여 점검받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갤럭시폰 터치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주변 지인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컴따 선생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빨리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질문사항은 댓글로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